아, 누구에게나 다 해당되는 얘기지만 사람은 특히 말년으로 갈수록 풍요롭고 행복하고 건강하게 그렇게 살고 싶어 해요. 내가 이렇게 살고 싶다고 해서 그런 인생을 살아지느냐? 그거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그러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 누구에게나 다 열심히 자기 나름대로 노력을 해요. 노력을 하는데 그 노력이라는 것이 어떻게 어떤 상황에서 노력을 하느냐. 아, 이천이십사 년을 기점으로 해서 세상이 바뀌었다라고 그랬어요. 세상이, 새로운 세상이 열렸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새로운 세상이 열렸으면 새로운 세상으로 가야지 내가 풍요롭고 행복하게 여유롭게, 아, 살 수가 있는데, 그 새로운 세상이 열린지도 모르고 아직도 과거의 방식으로 한다. 그러면은, 아, 내가 바라는 대로 이렇게 풍요로운 삶을 살 수가 없어요. 특히 풍요롭다라고 하는 거는 통장에 잔고가 쌓이게 되고 의식주가 안정이 되면서 부자가 되는데, 그 부자가 되는 방식이 이천이십사 년을 기점으로 해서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전에는 제가 동영상에 부자가 되는 조건에서, 어, 첫째 멘토가 있어야지 되고, 두 번째 사업을 해야지 되고, 특히 음식 장사를 해야지 되고, 어, 세 번째 음양을 알아야지 되고, 네 번째 경제활동 열여섯 시간을 해야지 되고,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어, 원심을 가져야지 된다. 그래서 이 기본적인 다섯 가지를 지켜야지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특히, 아, 두 번째 그 음식점 사업을 많이 추천을 한다라고 이 얘기를 했죠. 그래서, 어, 내가 돈을 좀 많이 벌어서, 어, 부동산하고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이제 했어요. 그거는 작년까지만 그렇게 된다라는 거고, 이제 새로운 세상이 열렸으면 새로운 세상에 맞게끔, 아, 부자가 되는 방법이 달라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과거에는 제가 음식점을 이게 해서 뭔가를, 아, 만들어내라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달라졌어요. 음식점을 하게 되면은 과거의 방식은 인력이 필요하고 공간이 필요해. 그러면 인력과 공간이 필요하게 되면 내가 음식점을 한다 그러면 뭐 주방에서 일하는 사람도 뽑아야지, 홀에서 일하는 사람도 뽑아야지, 그 다음에 음식점을 하기 위해서 어떤 공간이라는 것이 있어야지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더 어울려서 하나의 음식점을 창업을 해서 수익을 창출을 해서 그 수익 창출해 가지고 거기에서 말 그대로 돈을 모아서 어, 토지를 사가지고 그 토지에서 어, 상가를 져가지고 음식점을 하게 되면 부가가치가 땅값도 올라가고 상가값도 올라가고 이렇게 해서 돈을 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음식점에 대해서 주력을 이제 제자들이 다 거의 음식점에서 일을 많이 하는데 요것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세상, 새로운 시장에 가야지 된다. 그래서 그 새로운 시장에 가게 되면은 만약에 내가 음식점을 해서 하루에 백만 원 팔기도 힘들지만 예를 들어 천만 원을 판다. 그러면 한 달이면은 삼억을 팔게 돼요. 그러면 내가 아, 이렇게 순수 이익금이 아, 이 삼십 퍼센트만 잡아도 일억이다. 그러면 일억을 내가 다 갖느냐? 그것이 아니죠. 뭐 세금 떼고 못 떼고 못 떼고 하다 보면은, 어, 절반 정도밖에 가져갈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 그러면 과연 우리나라에서, 어, 하루에 천만 원씩 파는 그런 음식점이, 어, 얼마나 될까? 거의 그렇게 드물어요. 그냥, 어, 대단히 맛집이라고 소문나지 않는 한은 그 정도 팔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그 정도 수익을 내려면 엄청난 인력과 공간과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엄청나게 거기다가 쏟아 부어야지 돼. 그리고 맛집이 된다는 거는 내가 바로 창업을 했다고 해서 그냥 바로 맛집이 되는 것이 아니라 아, 십 년, 이십 년 묵어야지 맛집이 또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려요. 그런데 새로운 시장에서는 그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리는 그런 과정을 아, 축소를 시키죠. 그래서 과거에 음식점을 해가지고, 어, 이렇게 저기 뭐야, 부동산에 투자해가지고 뭐 이렇게 돼서 부자가 된다. 그러면 그 부자가 되는 것이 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이렇게 걸렸는데, 현재 지금 새로운 세상의 그 시장으로 넘어오게 되면은 아, 그 정도의 그 과거의 시간을 보내 삼십 년 동안 이렇게 자기가 시간을 보내야지 그나마 운이 좋은 사람은 아, 부자가 되는 거고, 대부분 사람은 그냥 밥만 먹고 돈 걱정하면서 살게 되지만, 새로운 시장이 열린 곳으로 가게 되면은 삼 년이면 된다. 그래서 삼십 년의 시간을 삼 년으로 단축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과거에 내가 삼십 년 동안 그렇게 아무리 공을 들인다고 해도 극히 일 퍼센트만 성공을 하고 구십구 퍼센트는 성공하기가 어렵지만, 새로운 세상에 지금 이 시간에 만약에 들어온다라고 하게 되면은 삼 년만 있으면 누구나 들어오는 사람들은 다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세상이 열렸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삼 년이라는 그 기간 동안에 말 그대로 돈 걱정 없이 의식주가 안정이 되면서, 어, 부자가 될 수 있다. 적어도 부자는 안 되더라도 의식주 안정까지는 할 수 있다. 그러면 작은 부자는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 삼 년 안에. 그 누구에게나 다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새로운 시장은, 과거의 시장은 경쟁 속에서 내가 이겨야만이, 어, 정상에 올라갈 수 있지만, 새로운 시장이 열린 곳의 신시장에서는 경쟁사회가 아니라 선점하는 사회예요. 그러니까 누군가 선착순으로 먼저 가느냐, 먼저 가는 사람들이, 아, 그 시장에서, 어, 말 그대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가 있다. 그래서 돈 걱정 없이 의식주가 안정이 되면서, 아, 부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아, 말 그대로 돈 걱정 없이 부자가 되겠다. 그러면 이제 과거의 방식에서는 더 힘들어졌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기점으로 해서 새로운 세상이 열렸고, 그 새로운 세상이 열린 가운데에서, 어, 부동산이라는 그 시장의 시대는 갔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제 앞으로 부동산이 과거에 그 코로나 시절에 폭등한 그 시절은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다. 그래서 부동산의 시대도 끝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은 동산의 시대예요. 내가 투자를 한다 그러면 투자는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동산에다 투자할 거냐, 부동산에 투자할 거냐. 이천이십사 년을 기점으로 해서는 동산의 투자의 시대가 왔다라는 거예요. 부동산의 시대는 끝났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명심을 하셔야지 돼요. 그런데 아직도 과거의 방식으로 그래도 부동산은 먹을 게 있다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아, 이제 새로운 세상이 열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에서 내가 수익을 거두는 것보다 새로운 시장에서 수익을 거두는 것이 더 커요. 그럼 사람들은 왜 부동산 시장으로 가느냐? 내가 아, 나름대로 열심히 노동을 하면서 번 그 시드머니를 가지고 편안하게 투자를 해서 거기에서, 어, 돈을 벌려고 하는 거죠. 그러면, 어, 말 그대로, 어, 부동산에다 내가 십억이라는 돈을 투자를 했다. 그래서 그 부동산이 십 년이 지나가지고 이게 이십억이 됐다, 삼십억이 됐다. 십 년이 지나면 이십억도 될 수도 있고 삼, 삼십억이 될 수 있지만, 새로운 시장에서는 내가 십억이라는 돈을 투자를 하게 되면은 이 년이면은 그것이 오십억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새로운 시장으로 갈 거냐, 그냥 부동산에 투자할 거냐.
그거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지 돼요. 그래서 굳이 부동산에 투자할 필요가 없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새로운 시장에서 투자를 하게 되면 그 새로운 시장은 아, 시간을 엄청나게 단축을 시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사 년을 기점으로 해서 어, 시천기운의 시대가 열렸다라고 하는 거죠. 시천기운은 시간을 단축을 시킨다. 그리고 인력과 공간이 필요가 없다. 시간을 단축을 시키면서 빠르게 아, 부자가 되는 그러한 새 세상이 열렸다라는 거를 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이 이렇게 바뀌었는데도 바뀐지도 모르고 그냥 나는 아, 내가 여태 해왔던 것처럼 아, 열심히 땀을 흘려서 육체적으로 써가지고 뭔가를 창출을 한다. 그래서 한 시간에 아, 만 원씩 최저임금을 받으면서 아, 열 시간 일하면 십만 원씩 받고, 거기에 이제 조금 아, 중소기업이나 대기업에 들어가게 되면 연봉은 아, 조금 더 받고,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생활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과거에 그것이 정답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길로 가는 거예요. 그분도 맞아요. 감각이 그 정도 수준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 과거에 해왔던 방식으로 열심히 직장 생활을 해서 어, 뭐 이렇게 해서 월급을 받고 그거 갖고 생활을 하고 또 열심히 알뜰살뜰 아껴가지고 시드머니를 만들어서 어, 어디에다도 투자하고 또 부동산에도 투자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십 년 삼십 년 되면은 아, 말 그대로 서울에서 빚 없이 아파트 하나 장만할 수는 있다. 그렇지만 그것이 삼십 년 정도 시간이 걸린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새로운 세상에서는 새로운 시장으로 가게 되면 거기에서는 그러한 과정을 삼 년이면 할 수 있다라는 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 방식을 내가 선택을 할 것인가? 열심히 내가 일을 하면서 어, 말 그대로 정시에 출근하고 정시에 퇴근해서 좀 대기업에 취업을 하든 중소기업에 취업을 하든 열심히 해서 자기가 아껴가지고 근검 전략해가지고 또 다른 데다 또 투잡 쓰리잡 하면서 이렇게 하는 과정을 거쳤다. 그러면 삼십 년이 걸린다라는 거고, 새로운 시장으로 가게 되면 그렇게까지 안 해도 새로운 시장에서 내가 어, 여유 있게 하게 되면 하루에 한 시간 만 원이 아니라 십만 원, 이십만 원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걸 만들어내게 되면 한 시간에 십만 원씩 열 시간을 한다 그러면 백만 원이 돼요, 하루에. 그러면 한 달이면은 삼천만 원이 되겠죠.
그래서 세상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 바뀐 시장으로 가야지 내가 빠르게 아, 선점할 수 있고, 그 선점에 의해서 내가 아, 풍요롭고 여유롭고 행복하게 그러한 아, 인생을 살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세상은 바뀌었는데 과거의 방식으로 아무리 열심히 해도 그거는 아, 말 그대로 아, 총칼을 가지고 이렇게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창하고 총하고 싸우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내가 과거에는 창 들고 전쟁을 했잖아요. 그 다음에 총이 나왔고 이제 뭐 미사일이 나오고 그렇지만 내가 창 들고 전장에 나가서 싸우는 거와 같다라는 거죠. 총 들고 있는 사람을 이길 수가 없듯이 이 새로운 시장으로 가야지 아, 부를 금방 창출하면서 금방 부자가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나는 과연 새로운 시장이 어떤 건지를 알아야지 돼요. 두 달 전에 이분도 이제 상담을 하러 오신 분이 있는데, 이분이 중소기업에서 연간 매출 삼백억 정도 하시는 분이 상담을 왔는데, 이 회사를 계속 운영을 해야지 될지 아니면 말아야지 될지, 그러니까 존폐 위기 상담을 하러 오셨는데, 이 사람이 놓지를 못하는 거는 연간 매출이 삼백억이에요. 그러면 대부분 사람들이 외형이 삼백억이니까는 말 그대로 이게 어디 가서 조금 이렇게 어, 큰 소리를 좀 칠 수 있을 정도인데, 근데 왜 이 사람은 그 삼백억 매출을 일으키는 그 회사를 관두려고 하는가? 영업이익이 없어요. 은행 이자를 제대로 내지를 못하는 지금 지경까지야. 그러니까 매출은 삼백억인데 남는 게 없다라는 거죠. 과거의 방식은 그 인력과 공간에서 뭔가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자기한테 실질적으로 다가오는 그 이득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득이 없다 보니까 통장의 잔고가 계속 비게 되는 거고 마이너스 형태로 가기 때문에 계속 여기저기서 돈을 꾸어가지고 회사를 운영을 했던 거예요. 그 매출을 보지 말고 나의 내실을 봐야죠. 통장에 잔고가 쌓이느냐 쌓이지 않느냐. 통장에 잔고가 쌓이지 않게 되면 매출이 천억이라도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매출 천억에 부도가 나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거기에 목매이면 안 된다는 거죠. 내실을 다져서 통장의 잔고가 늘어나는 그러한 형국을 만들어야지 된다. 근데 새로운 시장에서는 조금만 일해도 통장의 잔고는 일한 거보다 더 팍팍 쌓이게 된다.
과거의 방식은 내가 열심히 열 시간을 일한 거면 열 시간에 맞게끔 돈이 들어왔지만, 새로운 시장에서는 내가 열 시간을 일했다 그러면은 백 시간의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이라는 그 일을 하게 되면 열이라는 결과를 만들어내야지 되는데, 과거의 방식은 그랬지만 새로운 시장에서는 열 시간, 열이라는 것을 내가 어, 일, 열심히 일을 한다 그러면 그 결과는 백이라는 게 만들어진다는 거고, 과거는 내가 열 시간 일을 하고 열이라는 것을 어, 열심히 일을 했다 그러면 결과는 열이라는 게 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똑같은 시간을 할애해서 똑같은 시간을 일을 했는데 어떤 사람은 열이 오고 어떤 사람은 백이 온다. 그러면 그게 하루, 이틀, 삼 일 누적이 돼서 일 년, 이 년 쌓이게 되면 엄청난 차이가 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상이 빠르게 변했고 이천이십사 년 새로운 시장에 그 눈을 뜨셔야지 된다는 거예요. 그 눈을 뜨지 못하게 되면 평생 굉장히 힘들게 살아가면서 통장의 잔고는 쌓이지가 않는다라는 거, 이거를 여러분들이 명심을 하셔야지 돼요.